형님들 안녕하십니까, 리세장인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오림의 흔적 시즌 육 하드모드 칠 단계 영상이고요. 어, 제가 어제 감기가 다 안 나은 상태로 어, 오전에 좀 무리, 몸을 좀 무리를 했어요. 어, 무리를 하다 보니까 갑자기 오후에 몸이 안 좋아져서 어제 오림도 못하고 영상도 못 올리고 생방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칠 단계 영상을 좀 올려보고요. 어, 우리 형님들도 항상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현재 남은 시간 사 분 이십 초고요. 자, 현재 파볼, 파멸의 마검, static field, 뱀파, 블리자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Static field가 지금 만렙이 좀 나와줘야 좀 괜찮아질 것 같긴 한데 방금 두 개 상자에서 안 나왔어요. 스킬북 상자에서 안 나왔고요. 살짝 피했다가 내려가자. 그리고 경험치 획득량은 현재 레벨 이라서 어, 한 번에 경험치 백삼십오씩 나쁘지 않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조심히 돌아주고, 자, 이번에 static이 좀 나와줘야 보스 나오니까 제가 좀 편해질 것 같아요. 어, 위험하다. 빠져나가자. 어, 왜 이렇게 집중이 안 되냐 머리가. <coughs> 아, 죄송합니다 형님들. 새로 고침 한번 할게요. 어, 목이 좀 많이 안 좋네요. 자, static field가 지금 템페스트로 바뀌었고요. 오늘도 역시 스마트폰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스마트폰으로 진행하신 형님들 화이팅 하시고, 이게 스마트폰으로만, 스마트폰으로만 게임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세요. 진짜 이거 은근히 많, 많이들 계시더라고요. 어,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 진짜 고생 많으실 건데, 어, 웬만하면 무리하지 마시고 다이아 좀 아낌없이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갇혔다. 빠져나가자. 자, 지금 컨트롤 좀 해줘야 되는데 너무 빨리 가면은 앞몹들한테 또 두들겨 맞거든요. 자, 현재 레벨 십팔 레벨, 남은 시간 삼 분 육 초. 자, 기다렸다가 몸 녹이면서 자, 쭉쭉 녹이겠습니다. 데미지 강화도 찍어놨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자, 남은 시간 이 분 오십오 초, 삼십 초, 삼, 사십 초 있으면 또 스키브 상자도 하나 나오죠. 자, 일단 십팔 레벨 달성합니다. 자, 뱀파, 안전하게 뱀파 하나 찍어서 에이치피 좀 빠질 때마다 충분하게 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머리, 머리가 막 빙빙 돕니다. 자, 돌아주고 조심히 꺾어서, 자, 나이스 고바디 타이밍. 고바디가 영 레벨이지만 그래도 효율이 있긴 있어요. 고바디가 일 초 늘어나면은 그만큼 쿨타임도 돌아오는 시간도 일 초 되기 때문에 아주 좋죠. 기다렸다가 스킵 상자. 자, 여기서 데미지 강화 찍어 놓고요. Demonic 찍겠습니다. 그러면 웬만해선 죽진 않아요. 데미지 강화가 올라갔기 때문에 몹들도 좀 더 템페스트로 빠르게 죽일 수 있고요. 여기서 고바디 찍어 놓겠습니다. 고바디 일 초 늘어나게 몹들도 빠르게 녹일 수 있고, 그리고 뱀파가 피 빠질 때마다 계속 demonic으로 흡수를 하기 때문에 안전하게 진행 가능합니다.
어, 확실히 저번 시즌보다 열심히 하진 않아요. 어, 저도 이제 뭐랄까, 뭐 욕심내기보다는 음, 주문서 사고 내가 필요한 아이템들만 몇 개 살 정도로 증표만 모으면 된다 라는 마인드로 갑니다. 자, 여기서 파멸의 마검 기다렸다가 터질 때 들어가지고, 어, 머리끄댕이 잡혔다. 어, 피 막 절반 피 순간 빠졌어요. 자, 고바디 타이밍 좋았고요. 핸드폰으로 할 때는 이 손가락을 못 대요. 계속 움직여야 되고, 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은근히 이 손가락, 이 키 움직이는, 방향키 움직이는 손가락 위치도 시야가 좀 가립니다. 자, 여기서 블리자드 찍자. 그냥 경험치 획득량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업적은 깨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삼십 레벨 찍을 업적으로 하려면 지금 경험치 찍어봤자 늦었죠. 그냥 생존 위주로 해서 그냥 클리어하는 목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자, 돌아주고 이쁘게 말아주고 템페스터 달라붙는 거 쫙쫙 녹여주고요. 확실히 템페스터가 재밌긴 해요. 이 템페스터가 오 레벨까지 가는 데 있어서 이제 static field가 워낙에 범위가 좁잖아요. 그 과정이 솔직히 깔딱스럽긴 합니다. 일 레벨부터 사 레벨까지. 뭐 당연히 레벨 올라갈 때마다 데미지도 세지고 쿨 타임도 감소되긴 하지만 그래도 범위가 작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힘들거든요. 근데 이제 템페스터를 찍으면은 솔직히 재미가 있죠. 자, 조심히 남은 시간 사십이 초, 현재 레벨 이십사 레벨, 자, 삼십 초 정도만 버티면 됩니다. 자, 파멸의 마감 하나 찍어놓고, 그리고 우리 구독자 형님들 아니다, 우리 리세사관학교 단톡방에 있는 형님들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아, 이거 영 초 지나고 나서 약간 delay가 있어요. 한 삼, 사 초 끝나는데 이게 아마 스킬창 생기고 스킬창 없어지고 하면서 순간적으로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밀려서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은데 영 초 됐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셔야 됩니다. 진짜 다 깨셔놓고 영 초 때 한 삼 초 동안 안, 안 끝나버려서 몹에 갇혀서 죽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항상 그 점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데미지 증가. 자, 삼 초 남았고, 자, 영 초가 됐죠? 어, 난 바로 끝났네. 스킬들을 빨리빨리 찍어서 그런가? 자, 일단 이렇게 칠 단계 마무리했고요. 어, 팔 단계 내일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